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TV홈닥터 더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피곤하면 입안이 쉽게 헐거나 바짝 마르는 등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무엇이 문제고 왜 생기는 걸까요? 선생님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도와주세요. 우리 오도원 선생님께서 오늘의 이 궁금증을 해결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주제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구강건조증과 구내염입니다. 먼저 구강건조증의 경우는 타액의 절대적인 분비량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성상이 끈적끈적하게 바뀌면서 환자 스스로가 입이 텁텁하게 마르는 이러한 불편한 증상을 느끼는 것을 구강건조증이라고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구내염의 경우에는 입안 점막 자체에 이러한 궤양성 질환이라던가 아니면 상처가 나는 것을 통틀어서 구내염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것은 다양한 질환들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지만 오늘은 우리가 가장 빈번하게 겪어봤을 아프타성 구내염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프타성 구내염 진짜 생소한데요.
네.
이 구내염과 또 그 구내식당과 그 구내가 비슷한 뜻인가요?
일단 구내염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구내에 생기는 염증이기 때문에 우리 입안 자체에 생기는 모든 질환이나 모든 염증을 통틀어서 구내염이라고 합니다.
아, 안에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럼 좀 비슷하긴 하겠네요.
네네.
이렇게 구내염 중 가장 흔한 종류긴 하죠?
저희가 가장 이렇게 많이 겪어봤을 이런 염증을 저희가 이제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 하나하나 원인과 증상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이 구강건조증은 어떤 환자분들이 방문을 하실까요?
우선은 노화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입안이 마르거나 불편한 증상을 주소로 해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강건조증은 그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봐도 되는 걸까요?
일단은 기존에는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침샘에서 실질적으로 침을 분비하는 세포인 실질세포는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고 그 자리를 지방세포가 차지하면서 이러한 침샘의 기능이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우리가 평생 복용하는 약물에 의해서 이러한 약물의 기능에 의해서 침샘의 기능이 점점 위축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정 약물이 이 입안을 마르게 하는 그런 약물도 있을까요?
네. 사실 저희가 복용하는 거의 대부분의 약물들은 이러한 구강건조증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진짜요?
네. 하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이제 심하게 유발하는 것이 이제 우울증 약이라던가 이제 불면증 치료제라던가 이러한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물들이 대표적으로 구강건조증을 심하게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이 구강건조증이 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물론 발생할 수 있죠. 젊은 사람들도 복용하는 약물이나 아니면 스트레스와 같은 이런 긴장 상태에 있을 때는 침이 분비량이 떨어지면서 이러한 구강건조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노인분들과는 다르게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그 약을 좀 먹고 나서 입안이 텁텁하다, 계속 건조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네. 네. 네네.
그렇다면 이렇게 대표 증상이 입이 마르는 현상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 구강 건조증이 그렇죠. <laughs> 선생님. <laughs> 맞죠?
네.
작가님 당연한 질문을 하긴 하셨는데 혹시 궁금해서 그런데 입이 마르는 증상 이외에 또 다른 증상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이런 구강건조증은 입마름 증상 외에도 이제 저희가 이제 타액이 하는 역할이 이런 안에 항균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구강 내의 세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액의 분비량이 줄어드는 경우에는 뭐 충치라던가 아니면 입안의 구내염이라던가 구강 내 염증이 발생하는 빈도가 높아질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러한 소화 기능도 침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좀 떨어지면서 위장관계 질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아, 이 침이 소화기관을 도와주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떻게요?
침 안에 아밀라제라고 하는 이런 소화 효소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입속이 마르는 이유 어떤 걸까요?
네. 우선 이런 구강건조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일단 이런 먼저 타액을 만드는 침샘의 기능이 떨어져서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침샘 기능의 저하는 노화나 아니면 먼저 말씀드렸던 복용하는 약물이라던가 아니면 스트레스 또는 쇼그렌 증후군과 같은 이런 전신 질환에 의해서도 침샘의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또는 2차적으로는 침샘의 기능 자체는 정상인데 이제 우리가 구호흡이라고 하잖아요. 비염 등으로 인해서 코가 막혔을 때 입으로 숨을 쉬면서 2차적으로 입마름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입으로 호흡을 하게 되면 또 입마름 증상이 더 심해지네요.
네, 건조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강의 기능에서 침의 작용, 이렇게 지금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 네, 네. 네, 우리의 침 속에는 이뮤노글로불린, 락토페린과 같은 항균 물질이 들어있어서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타액의 분비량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감염성 질환에 취약하고 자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침은 침샘을 통해서 분비가 되는데요. 우리 입안에는 굉장히 많은 수의 침샘이 존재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도 대부분의 침을 분비하는 역할을 세 곳을 저희가 이제 각각 악하선, 이하선, 설하선이라고 합니다. 이제 각각의 기능이 조금씩 다른데요. 이제 저희가 비기능 시에, 이제 평상시에 가만히 있을 때 나오는 침의 대부분은 우리의 턱 밑에 있는 악하선에서 분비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기능시에, 즉 식사를 하거나 씹는 저작 행위를 할 때 생성되는 침의 대부분은 이제 귀 옆에 있는, 귀 밑에 있는 이하선이라고 하는 귀밑샘에서 대부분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죠?
네, 맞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또 침샘 보톡스 맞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침샘이 줄어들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쪽 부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침샘이 조금 줄어드는 역할.
턱살을 줄이겠다고 침샘 보톡스 맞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네. <laughs>
선생님은 안 맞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날렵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예. 혹시 전 칭찬 안 해주시나요? <laughs>
맞으신 줄 알았습니다.
안 맞았습니다. 예.
네.
아, 그렇다면 이 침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침을 함부로 뱉으면 안 되겠네요. 아껴야 되니까.
네.
그렇다면 이번엔 구내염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에 힌트가 있죠. 입속에 생긴 염증. 흔히 입병이 났다 말하는 게 바로 구내염이겠죠?
네, 맞습니다. 정확히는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합니다.
아프타성 구내염.
네.
그렇다면 이 구내염은 내과나 이비인후과 진료를 먼저 생각하게 되는데요.
네.
치과에서도 진단 치료가 되는 거겠죠?
네, 아무래도 이제 구내염이라는 게 입안의 구내에 생기는 염증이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는 치아나 잇몸 원인으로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감별 진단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치과에서 진단받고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아프타성 구내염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이라던가 기전이 사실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이제 더 유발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면역이 떨어졌다던가, 뭐 피곤하다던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영양소의 부족, 유전 등이 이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유전이라면 이 가족력도 좀 포함이 되는 걸까요?
네, 구내염의 원인 중에서 이제 가장 크게 기여를 하는 게 이런 가족력에 의한 유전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한 번 나신 분들은 계속 나잖아요.
네, 맞아요. 자주 발생하는 분들이 네, 맞아요.
또 안 나시는 분들은 또 저는 한 번도 구내염을 겪어본 적이 없거든요.
네, 축복받은 유전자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구내염의 증상은 입안이 헐거나 아니면 입안에 수포가 나는 경우 이렇게 다양한 것 같은데요.
네.
또 다른 증상이 있을까요?
우선 아프타성 구내염의 경우에는 뭐 특별한 뭐 외상의 병력이라던가 아니면 수포나 이런 전조 증상이 발생하지 않고요. 특징으로 보자면 한 개에서 두세 개 정도의 동그란 형태의 상처나 궤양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지금 사진에 나온 게 헉, 아이고.
네, 좌측에 있는 게 아프타성 구내염입니다.
저기 혹시 저게 혀인가요? 아니면은 혀에도 수포가 나나요?
네. 저거는 수포는 아니고 이제 아프타성 구내염이기 때문에 이제 궤양, 네, 헐어 있는 겁니다.
네. 와, 그럼 그 옆에 헤르메스 구내염 저거는 어느 부분에 저렇게 헐게 된 건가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입안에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서 보면 이제 입천장 부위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헤르페스 구내염 같은 경우는 입천장 부위도 잘 생겨요. 이제 아프타성 구내염과는 다르게.
네.
그래서 이러한 단순포진 헤르페스 구내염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성 질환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아프타성 구내염과는 다르게 전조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간질간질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수포가 생긴다던가 그리고 이제 궤양이 생겼을 때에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개나 두세 개가 아니라 뭐 수십 개에서 더 많은 수의 수포가 또 궤양이 한꺼번에 발생합니다.
어떤 거죠? 네. 아, 수포가 난 뒤에 단순포진 이 구내염이 생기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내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구강건조증이나 구내염은 약을 바르거나 이렇게 스스로 해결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네.
방치하면 다른 구강 질환을 좀 불러일으키기도 할까요?
네. 우선 1차적으로는 이러한 구강건조증이나 구내염이 베체증후군이나 쇼그렌 증후군과 같은 이런 다른 전신적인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는 하나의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신질환과의 이런 감별이나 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좀 병원에 내원하시는 게 좋고요. 다음으로 2차적으로 방치했을 경우에는 구강건조증의 경우에는 2차적으로 치아의 충치 및 잇몸 질환 등의 발생 확률이 수십 배에서 수백 배 이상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구내염의 경우는 그냥 둘 경우 수주 안에 자연 치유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 이상 지속되는 경우에는 구강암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베체 증후군과 같은 다른 질환과 감별이 필요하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단어 중에 쇼그렌 증후군 그리고 베체 증후군 이 두 가지는 처음 들어봤는데 어떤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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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러한 아프타성 구내염이나 헤르페스성 구내염은 그냥 입안 점막 자체에 생기는 점막 질환이고요. 베체 증후군이나 쇼그렌 증후군은 다른 신체 부위에서의 관절이라던가 아니면 눈이라던가 이런 생식기 부위라던가 다른 신체 부위를 포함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 중에 하나의 증상이 이러한 구강 내에 생기는 염증입니다.
오, 그러면 이제 다른 신체에 생기는 그런 염증이 구강에 나면은 베체증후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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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위에도 이러한 비슷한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강건조증과 구내염을 감별하기 위한 진단과 검사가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걸까요?
네. 우선 구강건조증의 경우에는 타액 분비량 측정 검사와 같은 이러한 단순한 검사에서부터 침샘에 대한 영상 검사 또는 혈액 검사 등 여러 가지 증상에 맞춰서 검사를 해볼 수가 있고요. 구내염의 경우에는 치과에서 찍는 단순한 파노라마 영상과 더불어 간단한 시진이나 임상 검사만으로도 대부분은 진단이 가능하지만 필요 시에는 혈액 검사나 이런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치료를 받게 된다면 금방 개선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구강건조증의 경우에는 침샘의 기능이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침샘의 기능을 자극하는 필로카핀과 같은 이러한 침샘의 기능을 자극, 향상시키는 약물을 복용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침샘의 기능이 완전히 퇴화돼서 이제 더 이상 기능하기 어렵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인공 타액과 같은 타액 대체제 등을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처치를 받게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구내염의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아무래도 일상적으로 식사를 하거나 대화할 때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간단한 소염제나 스테로이드 연고 등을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또 치료가 가능하겠군요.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생활에서 구강건조증과 구내염을 예방할 수 있는 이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구강건조증의 경우에는 침샘의 기능을 퇴축시키지 않도록 계속 주기적으로 자극을 시켜주는 게 좋은데요.
어떻게요?
그래서 이제 설탕이 들어있는 것보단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이런 무가당 껌 등을 씹으면 이제 자극이 되면서 침샘에서 침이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무가당 껌을 이렇게 씹으면서 조금 침샘을 자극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구내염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유전적인 부분이 많이 기여를 하고 있지만 환경적으로는 비타민 B12나 철분, 엽산과 같은 이러한 영양분이 부족한 경우가 이러한 구내염을 많이 유발이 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양제를 조금 보충해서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구강건조증과 구내염, 하지만 구취나 다양한 치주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TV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 침샘 마사지는 선생님 왜 벌써 웃으시나요?
좋아서요?
<laughs> 아, 끝나서 좋아서.